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크입니다. 오늘은 기쁜 수요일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수요일은 얼마나 행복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께는 정말 큰 위대한 목표를 함께 나눌 친구나, 소중한 가족이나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계신가요? 저에게도 그런 분이 계십니다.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는 사람인데요. 저희는 매일 함께 서로의 정말 창대할 저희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 그분과 저는 정말, 어, 저희의 큰 꿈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에게 언제나 시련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저희에게는 언제나 사탄처럼 저희의 꿈을 갉아먹고 저희를 무시하고 특히 그분을 무시하는 주변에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이런 분들을 보면서 저는 저희는 처음에 되게 속상해하고 힘들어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제는 깨달았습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는 것은 우리의 미래가. 더욱 빛나기 위함이야 우리가 만약에 이런 추운 겨울이 없다면 따뜻한 봄이 그렇게 감사하게 느껴질까? 라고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면서 주변의 이런 핏박? 핏박이라기에는 또 너무 강력하지만 그런 주변의 무시 그리고 주변에서의 손가락질도 저희는 강하게 이겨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어쩔 때는 이런 주변의 고통, 그리고 광야 같은 삶이 저희에게 큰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도 혹시 여러분들의 꿈을 무시하고, 짓밟고, 저희의, 저희를 과소평가하는 사람이 계신가요? 그럼 여러분들, 그분들에게 이제는 더 이상 상처받지 마시고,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분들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더욱 성공해서, 저희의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이니까요. 여러분, 그런 고통에 시달리고 있는 분이시라면 저와 함께 이런 큰 꿈을 포기하지 마시고 이겨내셔서 멋진이고 위대한 사람이 되신 후에 그런 사람들에게 그래, 난 이렇게 잘 성공했어 고마워 너 덕이야 라고 말해주는. 정말 멋진 사람들이 되시기를 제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잠언 4장부터 6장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을 읽기 전에 먼저 기도드리겠습니다. 6기 8장 7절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오늘 하루도 저희에게 이런 멋진 수요일을 내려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언제나 저희는 하나님 품속에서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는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이런 고난과 주변의 핍박과 무시를 주시는 이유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사실 지금까지 이런 고통 속에서 저희는 매일 슬퍼하고 저희의 자존감을 깎아내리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인 줄 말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저희를 무시하더라도 이런 분들이 계심으로써 저희가 이렇게 더욱 에너지를 갖고 원동력을 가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저희를 힘들게 하고 고난을 주시는 이 분들께도 하나님께서 크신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므로 저희가 이렇게 나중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심히 창대한 저희를 이렇게 꿈을 내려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 품에서 이렇게 에너지 넘치는 하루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은 더욱 힘이 나는 수요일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아, 여러분들 그럼 함께 잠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4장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에게 전하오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아, 유약한 외아들이었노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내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에 말을 잊지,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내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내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지 다닐 때내 걸음이 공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 실족하지 않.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내 생명이니라 사악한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에 떡을 먹으며 강포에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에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 말하는 것에 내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내눈 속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내 마음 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되리라 모든 지킬 만한 것중더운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구부러진 말을 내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내 입술에서 멀리 하라. 내 눈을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곱게 살펴, 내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면 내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잠언 5장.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면 내 명철에 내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면 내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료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숯과 같이 쓰고 두 날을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소울로 나아가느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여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에 말을 버리지 말고 내 길을 그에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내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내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내재물로 충족하게 되면 내 수고한 것이 왜 이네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 내가 한탄함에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면 내 마음이 꼬질함을 가볍게 여기고 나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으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할까 되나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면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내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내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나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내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게 나누지 말라. 내 샘으로 복되게 하라. 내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어찌하 이방, 이방 계집의 가습을 안겠느냐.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아기는 자기에게 걸리며 그 죄의 줄에매이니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잠언 6장내 아들아, 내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다면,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내가 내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하라. 너는 꼭 가서 겸손히 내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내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 잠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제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 예비하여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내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내가 어느 때까지 잠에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더 자자, 좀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더 누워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면 내 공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빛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폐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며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는 것과 예일곱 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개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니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명령을 지키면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내 마음에 새기면 내 목을 매라. 목에 매라. 그것이 내가 다닐 때 너를 인도하며 내가 잘때 너를 보호하며 내가 깰 때와 너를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혼계의 생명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마라. 음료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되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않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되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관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별을 면하지 못하리로다. 도둑이 만일 줄일 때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니와, 들키면 칠배를 갈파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여인과 가늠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함께 이렇게 잠언 4장부터 6장까지 읽어보았습니다 잠언은 되게 실질적인 저희에게 주시는 교훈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 오늘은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렇게 소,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며 오늘도 하나님 품에서 살아가실 때 여러분들께 정말 넘치는 축복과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